아니, 그런데 이렇게 추운 밤바다에서 태닝을 하고 계신 분은 뭐죠?
방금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와요.
비 온다.
이렇게 엔딩인가요? <laughs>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 엔딩?
비 온대. 맥주나 마시러 갈까요? Mermaid! Let's go, let's go. 범피스트! 뉴욕이 추워지는 계절이 맞긴 한데 여기는 유달리 더 추운 것 같아요. 바닷바람이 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디길래? 왜 바닷바람이 불죠?
약간 브루클린의 아주 밑자락에 있는 코니 아일랜드에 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쪽 보시면은 야구장이 보이는데 여기는 마이너리그 야구장인데 바로 뉴욕에는 뉴욕 양키스가 있고 뉴욕 메츠가 있잖아요.
그쵸?
이 브루클린 사이클론스 같은 경우에는 메츠의 밑에 산하 구단이라고 할 수 있고, 근데 오늘 우리가 야구를 보러 온 건 아니고 우리는 코니 아일랜드, 네, 코니 아일랜드를 탐방하러 왔는데 코니 아일랜드는 미국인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nostalgic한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코니 아일랜드를 탐방하러 왔습니다. 그쵸. 관련된 사진들만 봐도 필름 카메라로 찍은 듯한 감성이 느껴지고, 네.
흑백 사진이거나 세피아 톤의, 네.
그쵸.
영광의 시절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와서 이 코니 아일랜드 놀이공원과 해변에 사람이 빽빽하게 차 있는 거 이런 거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예전에 그런 영광의 시절은 가고 쇠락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독특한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재미가 가득한 놀이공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자, 이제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네.
빨리 가서 우리 직접 체험해보고 먹어보고 놀이기구 타보고 사이클론 꼭 타야 돼요. 가죠. 본격적으로 놀이기구를 즐기기 전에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
식후경.
여기 왔으면은 여기는 무조건 와야 돼요.
네이튼.
네이튼스 핫도그. 여기가 최초. 역사가 1916년부터?
1916년이라고 써져 있네요.
와, 정말 오래됐다.
그쵸?
그래, 일단 우리 한번 시켜서 먹어볼까요?
Yeah. Actually, 네이튼.
코니 아일랜드에 사람들이 쉽게 올 수 있는 이유가 뉴욕시티에서 지하철을 타고 올 수 있거든요. 지하철 내리면 여기서 내려요. 진짜 맛있다.
아,
오리지널 dog. 이거는 칠리 치즈 dog.
칠리 치즈다.
사이클론을 타려고 하니까 이 앞까지 오니까 화장실 간다고 기다려야죠 뭐. 이 사이클론은 구조가 나무로 되어 있는 wooden coaster예요. Wooden coaster다 보니까 달그락달그락 거리고 더 빨리 미끄러져 가는 것 같고, 여기가 뭐 크기는 작을 수 있지만 저는 이 wooden coaster를 제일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해요. 시원해? 저기 보면은 작은 사람이 먼저 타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돌 때 밀려서 낑겨요. 더 무거운 사람이 이쪽에 타야 돼요.
상당히 안전해 보이네요.
<laughs> 우리 어딨지? 저기 있다. 저기 481번 너 뒤에.
481번은 저 아닌데요?
너 맞아요. 너잖아요. 481번.
안 무섭거든요? 근데 거칠어요.
맞아요. 거칠어요. 계속 왔다 갔다 안에서 돌 때마다 일단 속도감은 굉장히 일단 소리가 쫙 하는 소리랑 저 꼭대기에 갔을 때 야경 봤어요?
그러니까요. 와, 그래도 재밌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속도감도 있고. 네. 와, 사이클론은 무조건 이렇게 약간 어둑어둑해질 때 타세요.
진짜
진짜 그거 강추.
여기 반짝반짝 예쁘잖아요. 이거를 저 위에서 보면 해변과 바다, 야경 정말 예쁘고 그때 꼭대기 올라가면 바람이 싹 부는데 아, 그런 경험만으로도 10점 만점에 10점. 근데 이 코니아일랜드 오면 놀이기구도 놀이기구지만 이런 경품 게임이 또 재미잖아요.
경품 게임 한번 해야 되나요? 저 뭐 맞추는 게임 하고 싶은데.
맞추는 게임.
네.
여기 있다. 던지는 거. 한 게임에 5불. 돈 쓸어 담는다.
장비 탓을 하는 건 싫어하지만 장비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멀렁멀렁.
중심부를 무너뜨려야 되는 게임인 거겠죠?
그렇지. You can go. 오. 끝. 여러분 이렇게 한 3초 만에 돈을 다 썼고요. 정말 이거보다 빠르게 돈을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피가 끓어오르네요. <laughs> 도박사의 피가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 보면은 가지고 있는 현금 다 털리는 거예요.
저 가운데 있는 거 있죠? 저게 엄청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자, 이제 슬슬 보드워크 쪽으로 가볼까요?
그래요. 보드워크가 또 코니아일랜드의 명물이니까.
밤바다.
야, 바다 냄새 나긴 하네요.
그러니까요. 한국에는 여수 밤바다가 있다면은 뉴욕에는 쓰레기가 있네요. 이렇게 바닥이 깔려있고 걸을 수 있고 뭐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이런 거를 boardwalk라고 부르잖아요.
그쵸?
조금 걸어볼까요? 코니컨스.
쏙 입으로 쏙 호로짝. 저기 나와 있는 데크 있잖아요.
네.
절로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가기 전에 우리 여기 모래가 어떤지 한번 느껴볼까요?
해변가 한번 쓱 밟고.
모래가 그쵸?
되게 부드럽다. 보니까 앞에 제 인생 같네요.
앞이 보이지 않아요?
한 치 앞도 안 보여.
<laughs> 이 해변은 제 인생 같네요. 밟아도 밟아도 앞으로 가질 않네요. <laughs> 아니 그런데 이렇게 추운 밤바다에서 태닝을 하고 계신 분은 뭐죠?
방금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와요.
비 온다.
이렇게 엔딩인가요? <laughs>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 엔딩?
비 온대. 맥주나 마시러 갈까요? Mermaid! Let's go, let's go! 뉴욕 사람들이 비 올 때 웬만하면은 우산을 쓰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사실입니다.
하늘이라는 우산이 있기 때문에 하늘이라는 우산.